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7월 24일 여름방학이 시작되는 방학식 날입니다. 실시간 방송이므로 다소 방송상 음질이나 화질상의 문제가 있더라도 양해 바랍니다. 지금부터 2023학년도 금화초등학교 여름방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서 교실 전면에 있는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훌륭한 영광을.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1절을 부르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고개를 숙여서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자리에 앉은 채로 교장 선생님께 인사! 바른 자세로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금화초등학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 학년이 시작된 지가 엊그제 같은데 어느덧 여름방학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1학기 동안 지식과 지혜를 머리와 가슴에 한껏 채우기도 하고 더 튼튼한 몸으로 성장한 여러분께 방학을 축하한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clears throat> 이 모든 것을 위해 정성껏 보살펴주신 여러분들의 담임 선생님과 우리 학교 모든 선생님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갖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금화초 어린이 여러분, 만시간의 법칙을 들어보셨나요? 네, 어떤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1만 시간 정도의 훈련이 필요하다는 법칙을 말하는 것이지요. 자, 그럼 10,000시간이라 하면 매일 3시간씩 훈련을 한다면 몇 년이 걸릴까요? 네, 고학년 친구들은 빨리 이렇게 머릿속으로 생각한 친구들도 있을 것인데, 그래요. 하루 3시간씩 한다면 한 달이면 90시간, 1년이면 90 곱하기 12를 해보면 한 1080시간 정도? 그러다 보면 모두 한 10년이 걸리겠네요. 하루에 더 많이 연습을 해서 10시간씩 투자를 할 경우에는 3년 정도가 걸릴 것입니다. 이는 한 분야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처럼 오랜 시간 끈기 있게 노력한다면 못할 게 없다는 뜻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무조건 반복만 하고 시간만 채우기 하다 보면 이 시간이 빨리 돌아오진 않을 거고요. 어떤 점을 더 보완하면 더 좋을지 고민하고 또다시 부족한 부분을 적용해보는 과정이 꼭 필요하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훈련하다 보면 분명 발전이 있고 그 분야에서 여러분들은 전문가가 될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 5학년, 6학년 친구들 티볼, 배구 동아리, 또 우리 1, 2학년 친구들의 줄넘기, 또 3, 4학년 친구들의 처음 접해보는 어떤 악기 연주, 또 문제풀이 등에서 처음에는 정말 안 되었던 부분들이 이제는 잘할 수 있게 되었던 그런 성공의 경험을 얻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금화초 어린이 여러분, 1999번을 실패를 하다가 2000번째 드디어 성공을 한 발명가가 자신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고 했대요. 1999번을 다시 도전하고 또 도전했으면서도 한 번도 실패한 적은 없고 단지 나는 좀 더 연습을 많이 했을 뿐이다 라고 그렇게 말한 발명가처럼 여러분들도 나도 잘할 수 있어, 잘 될 거야, 그런 긍정적인 자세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일, 또 하고 싶은 일에 포기하지 않고 또 끝까지 도전하고 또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다 보면 모든 것들이 새롭게 보이고 또 친근하게 보일 것이며 앞으로 만나게 될 어려운 문제들도 해결하게 되고 또 새로운 방법도 찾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로 인해서 여러분이 위대해지면, 또 내가 위대해지면 나는 또 다른 누군가의 꿈이 되기도 한다는 것도 잊지 않기 바랍니다. 여름방학 동안 건강하고 또 안전하게 지내고 도전해보는 멋진 방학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2학기 개학식 날 더 밝고 건강하고 당당한 모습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교무부장 선생님께 여러분께 몇 가지 안전사고 예방 안내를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몇 가지 안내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8월 13일까지 여름방학을 시작하는 날입니다. 여러분은 8월 14일에 등교하게 됩니다. 그래서 방학 동안에 여러분에게 몇 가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도서관에서 책을 빌리거나 반납할 수 있습니다. 8월 8일부터 8월 12일까지는 도서관이 쉽니다. 또 그래서 전자도서관을 이용해서 책을 빌려보거나 또 반납할 수 있으니까 많은 이용 바랍니다. 2학기 교과서는 개학식 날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늘 집으로 갈 때는 실내와 신발 주머니 이러한 것들은 가져가서 세탁하시고 교실에서 가꾸던 식물도 집으로 가져가기 바랍니다. 그리고 1학기 교과서 중에서 다 공부한 교과서는 잠시 후 10시 이후부터 교과서를 수거하는 차량이 도착하는 대로 1층 현관으로 안전하게 가지고 와서 분리배출하면 되겠습니다.
여름방학 동안 주의사항 몇 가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물놀이 안전입니다. 폭우 등으로 인해서 아주 위험한 곳이 많습니다. 그래서 계곡이나 바닷가에서 물놀이를 할 때는 반드시 부모님이나 보호자와 함께 해야 하겠습니다. 둘째, 교통안전입니다. 항상 횡단보도 신호등을 지키고 전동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 등은 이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전거를 탈 때는 보호장구를 꼭 착용하고 지정된 곳에 자전거를 세워두도록 해야겠습니다. 셋째, 방학 기간 동안 학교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학교 밖에서 학교 폭력이 일어나지 않도록 각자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름방학 잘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개학날 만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교과 제창이 있겠습니다. 반주에 맞추어 1절을 부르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름방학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laughs> 애썼어요, 선생님. 진진 고생 많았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녕, 그래, 방학 잘 보내고 와.
고생 많았어. 잘했어.
수고했어요.
한 학기 동안 고생 많았어요.